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6년 1월 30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이곳에서 유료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 이벤트 안내가 있는데요. 1월 29일부터 2월 18일까지 결제자 중에서 3개월 이상 결제자에 한해서 추가일을 지급을 합니다. 3개월 결제자는 플러스 7일, 6개월 결제자는 플러스 14일, 12개월 결제자는 플러스 28일을 지급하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 봉추선생TV입니다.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이곳에서만 영상을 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지수 5300선을 돌파를 장중에 했었고요. 결국은 5224로 마감을 했습니다. 상당히 강하죠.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강한데요. 불안 요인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수급적으로 개인들이 계속 매수하는 그런 흐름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기는 좀 어려운 그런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요. 전에도 언급을 했지만은 일단은 단기 조정 받을 수 있는 구간에 왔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시간적으로 조정을 받든 가격적으로 조정을 받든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가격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크게 받기는 어렵고요. 4800선 정도, 이 정도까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은 있고요. 그리고 또 횡보를 하면서 시간을 좀 보내는 그런 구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시황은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크게 조정을 받거나 많이 밀리거나 하는 그런 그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그 지수 흐름에 대해서 너무 크게 걱정할 상황은 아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시황은 역시 시장이 횡보하는 구간이라고 하면은 종목이 계속해서 상승만 하는 그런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순환매되는 그런 움직임들을 잘 파악을 해가지고 종목을 잘 선정하는 게 중요한 구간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공략 섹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언급을 드리는데요. 역시 반도체가 기본이에요. 자, 한번 보실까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이 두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하이닉스는 5% 넘게 상승하면서 지수를 끌고 갔습니다. 하이닉스는 100만원을 넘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는 지금 100만원 돌파는 기본이고 최소 120에서 130 정도 상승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상승할 자리가 상당히 많이 남아 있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15만원을 돌파를 했는데요. 삼성전자는 20만원 돌파를 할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은 뭐 특별히 조정을 좀 받아준다고 하면 단기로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크게 조정을 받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반도체 관련주들은 많이 있기 때문에 뭐 반도체 소부장주라든지 개별주들이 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쪽으로 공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는 또 반도체와 AI 그리고 또 로봇과 AI 이렇게 겹쳐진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physical AI라고 하죠. 그래서 이 로봇 관련주, 반도체 그리고 로봇, 우주항공 이 정도로 집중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쪽에서 움직임 계속 나오고 있고요. 바이오는 이제 다시 또 움직일 타이밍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도 한번 단기적으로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 로봇, 그리고 또 바이오 뭐 이런 쪽, 그리고 우주항공까지. 우주항공주들은 오늘도 움직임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도 급등을 해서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우주항공주는 꾸준히 또 지켜보시면서 당분간은 계속해서 공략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2026년 1월 30일 금요일 방송이었습니다. 오늘은 시황 그리고 공략 섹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참고해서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1월의 마지막 거래일이었습니다. 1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2026년 1월 30일 금요일 방송이었습니다. 자, 설 이벤트 확인해 보시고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